사람을 오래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건가? 처음엔 그렇게 친절하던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얼굴을 보여줄 때 말입니다. 말은 늘 그럴듯했고 약속도 잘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돌아보면 이상하게 늘 내가 손해를 보고 있었던 관계들. 어르신들 중에도 그런 기억 하나쯤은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평생 말을 믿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예의 바른 말, 공손한 말, 책임진다는 말, 가족이라는 말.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됩니다. 말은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본성은 쉽게 숨겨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특히 사람의 본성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아주 사소한 곳에서 새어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정직한 곳이 바로 손입니다. 표정은 연습할 수 있고 말투는 바꿀 수 있습니다. 그러나 손짓은 다릅니다. 손은 생각보다 먼저 움직이고 계산보다 앞서 반응합니다. 그래서 손에는 그 사람이 평생을 살아오며 만들어진 습관, 두려움, 자신감, 그리고 타인을 대하는 태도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하면서도 손을 숨깁니다. 어떤 사람은 사과를 하면서도 손에 힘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무 말 없이도 손 하나로 상대를 편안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동안 이 신호를 수없이 보아왔지만 그저 느낌이 안 좋다, 왠지 불편하다 정도로만 넘겨왔을 뿐입니다. 오늘 이 글에서는 그 느낌의 정체를 하나씩 풀어보려 합니다. 사람을 함부로 단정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이제는 어른답게 사람을 알아보는 눈을 갖자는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 말에만 기대어 사람을 판단하지 않아도 되는 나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시면 앞으로 누군가를 만날 때 왜 이 사람은 믿음이 가는지, 왜 이 사람은 거리를 둬야 하는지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실 겁니다. 사람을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무엇을 말하는지를 보지 말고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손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사람의 마음은 숨길 수 있어도 손은 숨기기 어렵습니다. 이 말은 감각적인 비유가 아니라 심리학과 사회학에서 오래전부터 반복해서 확인된 사실입니다.
인간의 손은 말보다 빠르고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그래서 손짓에는 그 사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어떤 태도로 세상을 대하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미국 심리학회 에이피에이에서 소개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이 불안하거나 긴장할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신체 부위는 얼굴이 아니라 손과 손가락입니다. 얼굴 표정은 의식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만 손의 미세한 움직임은 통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손을 꽉 쥐거나 손가락을 만지작거리거나 괜히 컵을 돌리고 종이를 접는 행동들은 모두 마음속 긴장을 말없이 드러내는 신호입니다. 사회학자 어빙 고프먼은 인간의 일상을 무대 위 연기에 비유했습니다. 우리는 상황에 맞게 웃고 고개를 끄덕이며 예의 바른 말을 합니다. 하지만 그는 동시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연기가 완벽할수록 작은 행동에서 진실이 새어나온다. 그 작은 행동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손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아마 이런 장면을 여러 번 보셨을 겁니다. 말은 공손한데 악수할 때 힘이 지나치게 강했던 사람, 처음 만났는데도 손으로 공간을 과하게 차지하며 이야기하던 사람, 반대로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손을 계속 숨기고 시선을 피하던 사람. 당시에는 그냥 성격 차이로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관계가 편하지 않았던 경우 말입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손에 힘이 과하게 들어가는 사람은 통제 욕구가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에서도 주도권을 주려는 성향이 손에 먼저 나타납니다. 반대로 손을 계속 숨기거나 움츠리는 사람은 불안, 열등감, 혹은 타인에 대한 불신을 안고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부드러워도 마음은 아직 경계 상태인 것입니다. 중요한 건 이 손짓들이 의도적으로 연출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 사람의 인생에서 반복되어 온 감정과 태도가 습관이 되어 손에 남은 흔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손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오랜 세월 쌓인 삶의 방식이 손에 남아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몽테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말로 자신을 꾸미지만 행동으로 자신을 드러낸다. 손짓은 행동 중에서도 가장 짧고 가장 솔직한 고백입니다. 어르신들께서 평생 중요하게 여겨온 가치 중 하나는 사람에 대한 신뢰일 것입니다.
믿고 맡겼기에 함께 일했고, 믿었기에 가족이 되었고, 믿었기에 참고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무조건 참는 것이 미덕이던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사람을 더 잘 알아보고 불필요한 상처를 줄이는 지혜가 필요한 나이입니다. 말을 듣기 전에 손을 보십시오. 그 손이 편안한지, 경직되어 있는지, 숨기고 있는지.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사람을 훨씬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첫 접점은 대부분 말이 아니라 손입니다. 그 중에서도 악수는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악수는 상대를 어떤 위치에 두는지, 어떤 관계로 시작할 생각인지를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악수 한번 해보면 사람 안다는 말이 전해져 내려온 것입니다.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악수는 단 삼 초 만에 상대에 대한 신뢰, 호감, 경계심을 동시에 전달한다고 합니다. 미국 앨라배마 대학 연구팀은 악수의 강도와 지속시간이 사람의 성향과 높은 상관관계를 가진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악수가 지나치게 강한 사람은 경쟁적이고 지배적인 성향을 보일 확률이 높았고, 반대로 악수가 지나치게 약한 사람은 관계에서 주도권을 피하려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런 경험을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처음 만났을 때 손을 꽉 쥐며 웃던 사람. 말은 잘 부탁드립니다였지만 손에서는 이상하게 힘이 느껴졌던 경우 말입니다. 그때는 열정이 있네, 의욕이 있네 하고 넘겼지만 시간이 지나 보니 모든 일을 자기 중심으로 끌고 가고 결국 주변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었던 인물. 손은 이미 그 사람의 방식을 말해주고 있었던 셈입니다. 반대로 손을 너무 조심스럽게 내미는 사람도 있습니다. 손끝만 살짝 닿거나 눈을 피한 채 형식적으로 악수를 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체로 갈등을 피하고 싶어 하거나 관계에서 책임을 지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은 늘 부드럽고 예의 바르지만 중요한 순간에는 한 발 물러나 버리는 모습으로 관계를 흐릿하게 만듭니다. 악수에서 중요한 것은 힘의 세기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손을 내밀 때의 망설임, 상대의 손을 잡는 위치, 눈을 마주치는 시간까지 모두 관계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을 드러냅니다.
손을 먼저 내미는 사람은 관계를 주도하려는 성향이 있고 상대의 손을 위에서 덮는 사람은 은근한 우위를 확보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을 자연스럽게 맞잡고 짧게 놓는 사람은 비교적 동등한 관계를 지향합니다. 어르신 세대는 관계를 쉽게 맺지 않았고 한번 맺으면 쉽게 끊지 않았습니다. 의리를 지키는 것이 사람의 기본이라 배워왔고 체면을 중시하며 말보다 행동을 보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악수에서 느꼈던 작은 불편함을 내가 예민한가 보다 하며 넘긴 경우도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 작은 신호를 무시한 대가는 시간이 지나 더 큰 피로와 후회로 돌아오는 경우가 적지 않았습니다. 심리학자 칼 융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 것은 결국 삶의 방향을 결정한다. 악수에서 느꼈던 미묘한 불편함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무의식이 보내는 경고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그 신호를 존중해도 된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더 넓게 품어야 한다고들 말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더 잘 가려야 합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악수 하나에서 불편함이 느껴진다면 거리를 두는 것은 무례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어르신들께 필요한 것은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곁에 있는 사람들과 편안한 관계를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악수는 그 출발점에서 이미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손이 전하는 메시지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평생 사람을 겪어온 어른에게 주어지는 아주 정직한 신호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손을 어디에 두는지 그 위치만으로도 그 사람이 세상에서 자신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가리고 왜 어떤 사람 앞에서는 늘 작아졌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말로 자신을 설명하지만 손은 자신이 서 있다고 느끼는 자리를 보여줍니다. 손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세상과 관계 속에서 스스로를 어떤 위치에 놓고 살아왔는지가 드러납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의 습관이 아니라 평생을 통해 굳어진 태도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신체적 자기표현 body self 마이너스 expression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은 자신을 안전하다고 느끼는 위치에 손을 두고 불안할수록 몸의 중심부를 보호하려는 행동을 보입니다. 배나 가슴 앞에서 손을 모으는 행동, 팔짱을 끼거나 손을 뒤로 숨기는 행동은 모두 무의식적인 방어 신호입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의 사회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회의나 대화 중 손을 테이블 위에 자연스럽게 올려두는 사람은 상대와의 관계에서 자신을 비교적 동등한 위치에 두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반면 손을 테이블 아래로 숨기거나 무릎 위에 꼭 모아두는 사람은 관계에서 위축되거나 평가받고 있다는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런 모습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항상 말은 아끼고 손은 무릎 위에서 꼼짝하지 않던 사람. 회식 자리에서도 가족 모임에서도 늘 손을 모아 쥔 채 조용히 앉아있던 모습. 그 사람은 예의 바르고 착했지만 언제나 자기 의견은 뒤로 미뤘고 결국 중요한 순간마다 손해를 보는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손을 가슴 앞에서 모으는 사람은 감정적으로 스스로를 지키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음을 쉽게 열지 못하고 상처받지 않기 위해 항상 한 발 물러나 있습니다. 손을 배 위에 얹고 있는 사람은 불안과 걱정을 안고 살아온 경우가 많고 손을 등 뒤로 숨기는 사람은 자신의 의도나 감정을 들키고 싶지 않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손을 자연스럽게 몸 옆에 두거나 테이블 위에 편하게 올려두는 사람은 자신이 그 자리에 있어도 괜찮다는 기본적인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은 굳이 자신을 과시하지 않아도 관계 속에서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손의 위치가 곧 마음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세대는 평생 체면을 지키며 살아온 세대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참고 가족과 조직을 위해 자신을 낮추는 것이 미덕이던 시절을 살아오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손을 늘 아래로, 뒤로 숨기는 위치에 두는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온 시대의 흔적입니다. 심리학자 알프레드 아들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행동은 그 사람이 느끼는 열등감과 우월감의 균형 위에서 나온다. 손의 위치는 바로 그 균형을 보여줍니다. 스스로를 낮추며 살아온 사람의 손은 늘 조심스럽고 늘 평가받는 자리에서 살아온 사람의 손은 쉽게 굳어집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는 바꿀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의 위치는 마음의 결과이지만 동시에 마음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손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는 작은 변화, 몸 앞에서 움켜쥐던 손을 풀어두는 연습만으로도 관계 속에서 느끼는 위축감은 조금씩 줄어듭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을 작게 둘 이유가 없습니다. 손을 숨기지 않아도 되는 자리, 손을 편히 놓아도 되는 관계만 선택해도 충분합니다. 손이 편해지는 순간 마음도 함께 놓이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말과 손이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왜 반드시 손을 믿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신호를 놓쳤을 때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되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가장 헷갈리게 만드는 순간은 말과 행동이 어긋날 때입니다. 겉으로는 웃으며 좋은 말을 하는데 이상하게 마음은 편치 않은 경우, 분명히 괜찮다, 문제없다고 말하는데 손에서는 불안과 긴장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바로 이 지점에서 사람을 잘못 믿고 관계에서 상처를 입어왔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비언어적 불일치 nonverbal incongruence라고 부릅니다. 말과 손짓, 표정, 자세가 서로 다른 메시지를 보낼 때 인간의 뇌는 본능적으로 비언어적 신호를 더 신뢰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타인의 진짜 감정을 판단할 때 말보다 몸짓을 더 정확한 정보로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미국 유씨엘에이의 알버트 메라비언 교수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옵니다. 감정이 담긴 메시지를 전달할 때 언어보다 비언어적 요소의 영향력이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특히 손과 자세는 의식적으로 통제하기 어려워 마음의 상태를 숨기지 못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런 장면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그렇게 말하면서도 손을 꽉 쥐고 있거나 손가락을 떨고 있던 사람. 당시에는 말을 믿고 맡겼지만 결국 책임을 회피하거나 문제를 키웠던 경험 말입니다. 손은 이미 준비되지 않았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지만 우리는 말에 기대어 그 신호를 무시했습니다. 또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사과를 하면서도 손이 굳어 있고 팔짱을 낀 채 고개만 숙이는 사람. 말로는 미안하다고 하지만 손은 여전히 자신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진짜 사과는 말에만 있고 마음에는 아직 변명과 저항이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 우리는 이런 신호를 보고도 지나쳤을까요? 어르신 세대는 말의 무게를 중요하게 여기는 세대였기 때문입니다. 약속은 지켜야 했고 말은 책임을 뜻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좋은 말을 하면 그 말 자체를 믿어주는 것이 어른의 도리라 배워왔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변했고 말의 가치도 달라졌습니다. 사회학자 지그문트 바우만은 현대 사회를 가벼운 말이 넘치는 시대라고 표현했습니다. 말은 빠르고 쉬워졌지만 책임은 점점 흐려졌습니다. 그 결과 말과 손이 다른 사람들이 늘어났고 말만 믿는 사람은 반복해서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는 우리가 다르게 판단해도 된다는 점입니다. 말과 손이 다를 때 어느 쪽을 믿느냐는 인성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손은 준비 상태를, 진심의 방향을, 관계에 대한 태도를 말없이 보여줍니다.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말로 자신을 속이지만 몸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손이 경직되어 있다면 아직 준비되지 않은 마음입니다. 손이 닫혀 있다면 마음도 닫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더 이상 말만 믿고 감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손에서 느껴지는 불편함을 존중해도 됩니다. 그것은 의심이 아니라 평생 사람을 겪어온 어른의 직감입니다. 말과 손이 다를 때 반드시 손을 보십시오. 그 손이 편해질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조용히 거리를 두십시오. 그 선택은 차갑기 때문이 아니라 스스로를 지키는 따뜻한 결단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손을 관찰할 줄 아는 사람이 어떻게 인간관계에서 소모되지 않고 평온을 지켜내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을 오래 겪고 나면 깨닫게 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힘든 일은 누군가에게 속았다는 사실보다도 그 사람을 믿기 위해 스스로를 계속 설득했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내가 예민한가 보다 한 번 더 믿어보자라며 자신을 눌러왔던 순간들 말입니다. 손을 볼 줄 아는 사람은 그 설득의 시간을 줄입니다. 손은 판단을 서두르라고 재촉하지도 않고 감정을 흔들지도 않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의 신호를 보여줄 뿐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를 받아들이는 순간 인간관계는 훨씬 단순해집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이를 관계 에너지 보존이라고 부릅니다. 사람은 관계에서 불필요한 긴장과 방어를 반복할수록 심리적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반면 상대의 비언어적 신호를 읽고 초기에 거리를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은 감정적 소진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즉, 손을 읽는 능력은 사람을 분석하는 기술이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기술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미 이 능력을 갖고 계셨습니다. 다만 그동안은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려 애써왔을 뿐입니다. 가족이니까, 오래된 인연이니까, 체면이 있으니까. 그래서 손에서 느껴진 불편함을 애써 무시하고 말과 사정을 먼저 이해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이해는 종종 자신을 희생시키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손을 관찰할 줄 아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손이 편안한 사람인지를 먼저 봅니다. 손이 자연스럽게 열려 있고 움직임이 과하지 않으며 숨기지 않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비교적 솔직합니다. 반대로 손이 늘 경직되어 있거나 자주 숨기거나 필요할 때만 과장되게 움직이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계산과 방어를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관찰이 상대를 판단하거나 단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손을 본다는 것은 이 사람은 이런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왔구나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나와의 거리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가까워질 필요는 없습니다. 나에게 편안한 사람만 곁에 두어도 인생은 충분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지혜란 사람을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덜 상처받는 법을 아는 것이다. 손을 읽는다는 것은 바로 그 지혜에 가까워지는 길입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이제 관계에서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의 손이 불편하다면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거리를 두는 이유를 굳이 말로 정당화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것은 차가움이 아니라 자기 삶에 대한 책임입니다. 손을 볼 줄 아는 순간 관계는 정리됩니다. 억지로 웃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약속을 하지 않아도 되며 마음이 먼저 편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워진 자리에 손이 편안한 사람들만 남게 됩니다. 사람을 알고 싶다면 말을 믿지 마십시오. 그 사람의 손이 당신 앞에서 편안한지 경직되어 있는지를 보십시오. 그것이 평생 사람을 겪어온 어른에게 주어진 가장 조용하고 확실한 기준입니다. 사람을 겪으며 살아온 세월이 길수록 우리는 스스로를 자주 탓하게 됩니다. 그때 왜 그 사람을 믿었을까? 말만 듣고 판단한 내가 어리석었지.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자신을 꾸짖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신이 사람을 잘못 본 것이 아니라 사람을 믿는 쪽을 선택하며 살아왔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세대는 말의 무게를 알고 약속을 책임으로 여겨온 세대입니다. 그래서 상대의 말을 믿어주는 것이 어른의 품격이라 배워왔습니다. 그 믿음 때문에 상처를 입었다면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오히려 강함의 흔적입니다. 다만 이제는 그 강함 위에 지혜를 더할 시간이 왔습니다. 손은 그 지혜를 도와주는 가장 정직한 길잡이입니다. 손은 꾸미지 않습니다. 변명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는지를 조용히 보여줄 뿐입니다. 손이 편안한 사람은 마음도 비교적 열려 있고, 손이 늘 긴장된 사람은 아직 세상과 싸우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는 아닙니다. 다만 당신과 함께 갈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려주는 신호일 뿐입니다. 이제는 모든 사람을 이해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모든 관계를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손이 불편한 사람 앞에서 괜히 웃지 않아도 되고 마음이 다치는 자리에서 오래 머물 이유도 없습니다. 그 선택은 무례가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어른의 태도입니다. 사람을 알아보는 기준이 바뀌면 삶도 달라집니다. 말보다 손을 먼저 보게 되고 약속보다 태도를 먼저 느끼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인간관계는 훨씬 조용해지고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남은 사람들은 많지 않지만 그만큼 편안합니다. 이제는 손을 믿어도 되는 나이입니다. 그 손이 당신 앞에서 편안한지 경직되어 있는지를 느껴보십시오. 그 감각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평생 사람을 겪어온 어른에게만 생기는 조용한 통찰입니다. 사람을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오래 기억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않을 때 손이 무엇을 말하고 있었는지를 떠올려 보십시오. 그 손은 이미 진실을 말하고 있었을 테니까요.